제가 한 개그에 상대가 막 웃는다고 재밌는 대화를 한 걸까요? 아닐 겁니다. 그냥 웃긴 순간이 있는 거예요. 어떤 음식점 가면 엄청 맛있는 반찬 딱 한 개 있고 나머지 요리는 다 별로인 데가 있어요. 그러면 잘 안 가게 되잖아요. 음식 전체가 평균적으로 맛있어야 계속 찾는 것처럼 대화도요, 전체를 봤을 때 서로 마음에 들어야 또 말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자면 대화는 적나라하게 욕구가 드러날수록 재미가 있어집니다. 오늘 내용을 시청할 분 정확히 골라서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내가 한번 터트려야지. 내가 원래는 센스 있는 사람이야. 대화 전에 이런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꼭 듣기를 권해드리고요. 두 번째로 내가 말하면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 분 계시다면 앞부분 3분만이라도 듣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있어서 보시라는 게 아니라요. 이런 유형이시라면 딱 하나만 바꾸면 굉장히 재밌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대화란 발성이 좋아야 해. 리듬 있게 단어 길이를 조절해야 해. 이런 말 많이 하죠. 근데 이건요, 말하기 레벨이 98, 99인 사람이 더 이상 찾을 결함이 없어서 보완을 하려고 하는 그런 활동에 가깝습니다. 레벨 1인 사람이 따라하면요, 아이고 저놈 애쓰네, 이런 인상을 주게 되겠죠. 먼저는 대화의 상호작용을 익혀야 돼요. 요즘 올림픽 시즌이잖아요. 배드민턴이나 탁구 보면요, 강한 스매시 하나만 잘한다고 게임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요, 기본적인 랠리가 가능해야 하잖아요. 공을 주고 받고 하면서 기회가 오면 뭘 시도를 해야지, 필살기랍시고요, 그냥 냅다 끼워 맞춰가지고 뭘 시도하면 당연히 잘 안 됩니다. 대화에서는 이 필살기가 개그, 유머죠. 근데 뜬금없이 웃긴 개그 보여줄까 하고 필살기만 냅다 쓰니까 공도 없이 탁구, 배드민턴을 치는 모양새가 됩니다. 혼자서 노는 거예요. 거의 모든 대화에는 욕구가 있습니다. 서로 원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걸 발견해서 찾아주면 아무리 딱딱한 주제의 대화일지라도요, 때에 따라 재밌는 놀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경험해 보셨겠지만 매너 있게 솔직한 사람, 쿨한 성격의 사람하고는요, 대화가 재밌잖아요. 자기 욕구에 대해서 솔직하니까 그걸 발견하기 쉬워서 그런 겁니다. 반면 뭘 꽁꽁 감춰놓고 너가 알아서 찾아내, 나는 절대 안 알려줄 거야, 이런 사람하고는 아무리 하하호호 대화를 해도 뭔가 찜찜하고 재미가 없어서요, 다시 대화하고 싶지가 않죠. 숨겨진 욕구가 있기 때문일 수 있어요. 그래서 대화의 재미라는 건 기본이 서로의 흥미와 관심 요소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가, 속내 없이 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신뢰 요소가 있는가, 이게 배경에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마음이 솔직하고 이런 주제를 말씀드리는 것도 있지만요. 표면적인 부분, 표현 방법에 대해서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에요. 핵심을 먼저 이야기하고 부연 설명을 이후에 하면 대부분의 대화가 재밌어집니다. 만일 제가요, 어제 시계를 새로 사서요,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평가도 좀 받고 싶어요. 욕구가 있는 거죠. 야, 내 시계 어떠니? 잘 산 것 같니? 이렇게 물어보면 끝나는 건데 무슨 자꾸 소매를 걷어대고 팔을 막 휘적거리면서 시간을 봐요. 그럼 알아서 알아채 주겠지 싶지만 이런 걸로는 정상적인 대화의 재미를 보기 어렵다는 겁니다. 눈치 없는 친구는 쟤가 요즘 팔이 아픈가? 왜 저렇게 휘적거려? 생각할 수도 있고요. 눈치 좋은 친구는 저놈이 지금 자랑하고 싶어서 저러네 하고 일부러 아무 말도 안 꺼낼 수도 있겠죠. 그럼 저는 저대로 아, 시계가 제대로 안 보였나 하면서 점점 기괴한 행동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주제의 제일 앞에 제일 중요한 정보를 두는 것을 두괄식이라고 합니다. 주로 토론이나 해설, 기사에서 이 방법을 쓰죠. 즉시 필요한 정보, 신속하게 대화를 나눠야 할 때 빠르고 합리적이고 명확하게 결론이 나오니까요. 에너지 소모가 작은 특성이 있습니다. 대신 결론을 먼저 말하니까요. 상대에게 대화의 주도권이 쉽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주도권을 뺏기고 싶지가 않아서 계속 대화를 질질 끌어요. 대화는 듣는 것보다 말할 때의 쾌락이 훨씬 강하니까요. 이렇게 주제의 제일 마지막에 중요한 정보를 두는 것을 미괄식이라고 해요. 추리소설 같은 거 보시면 마지막 장에 범인 나오잖아요. 아, 누가 범인일까? 이 상황이 어떻게 될까? 스토리 전반에 대해서 궁금증과 기대감이 증폭이 되게 해서요. 계속해서 주제에 몰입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 미괄식의 특성, 핵심을 나중에 말하는 방법이 TV나 글을 통해서 볼 때 잘 먹히는 이유는요. 굉장히 치밀하고도 계획적으로 모든 장면, 매 페이지, 문장 하나하나가 오감을 자극하고 감성을 북돋아주게 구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계획된 기술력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직 답을 모르는 스토리일지라도요, 참고 끝까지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일반 대화란 건요, 이런 치밀한 준비, 계획도 없이 그냥 흐름에 따라서 일어나기 때문에 미괄식 표현의 단점만 압축이 됩니다. 답도 없고 흥미도 없는 시청률 0%짜리 망한 드라마를요, 독방에 가둬놓고 무조건 보게 만드는 그런 비슷한 상황이 연출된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런 완성된 매체들은요, 그걸 소비할 결정권이 100% 듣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내가 원하면 언제든 안 볼 수 있고요. 지금 안 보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재방송을 볼 수도 있고요. 결말만 보던 빨리 감기를 하던 시청자에게 주도권이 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유튜브 보시다가 내가 원하는 거 아니면 혹은 재미없으면 그냥 나가면 되잖아요. 주도권이 듣는 사람한테 있어요. 근데 대화라는 건 주도권이 말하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답을 말하기 전까지는 대화의 주도권이 말하는 사람한테 있다는 거예요. 만일 이 사람이 답을 안 알려주려고 작정을 했어요. 그러면 평생도 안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혼자 말하는 시간이 길어지죠. 그래서 말이 지나치게 많으면 대부분 그런 유형은 재미가 없는 사람, 대화하기 꺼려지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일이 많아요. 문제는 일상 대화에서 상대방 답이 미치도록 궁금하고 그걸 알아가는 과정이 스릴과 모험이 가득한 그런 상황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근데 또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말을 끊기도 좀 매너가 없어 보이는 것 같고 말하면 관심은 보여주는 게 그래도 사람으로서의 도리잖아요. 그래서 좀 웃어주고 다음번부터 안 보게 됩니다. 아닌 것 같죠? 뒤에서 들어보면 다 그래요. 중간 정리를 잠시 하면요, 부연 설명만 많고 핵심을 나중에 말하면 재미가 없습니다. 만일 이런 식의 대화를 재미있게 하려면 이 부연 설명을 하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가 필요한데 일상 대화 속에서는 그게 어렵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핵심을 먼저 말하면 애초에 상대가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서로 원하는 대화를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런 의문이 자연히 생겨요. 서로 답만 말하고 끝나는 거면 어떻게 대화를 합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욕구의 관점에서 다시 봐야 돼요. 내가 말한 핵심이 상대에게 유익하고 궁금하기도 하면 거기서 나오는 게 질문입니다. 제가 제일 처음 영상 시작할 때요, 여러분한테요, 내가 한 개그에 상대가 웃는다고 재밌는 대화를 한 게 아닙니다 라고 주장을 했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왜 그런지 궁금하지 않은 분들은 여기까지 시청을 안 할 겁니다. 자신이 원하는 다른 유튜브를 보러 가시겠죠. 저랑 대화가 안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그래, 뭔 말인지 드러나 보자 이렇게 생각을 한 분은 여기까지 시청을 하고 계시겠죠. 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실제 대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심이 없으면 질문이 없고요. 관심이 있으면 질문이 생겨요. 그래서 상대에게 궁금증과 질문, 의문이 일어나게 말할 줄 아는 사람은 대화를 어느 정도 잘하는 사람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관심이란 걸 끌어내기 위해서는요, 필연적으로 상대가 원하는 게 뭔지 궁금해하는 과정, 좀 노골적으로 표현을 드리자면요, 나랑 대화하는 이 사람의 욕구가 뭔지 알아내는 그 단계가 있어야 하는데 그게 스몰 토크입니다. 거창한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지금 덥구나, 아니야, 지금 딱 좋은 상태야. 이걸 알아내기 위해서는 어떤 주제의 대화를 해야 할까요? 오늘 날씨가 좀 덥지 않아요? 이런 질문 정말 상투적이지만 욕구가 바로 파악이 가능하죠. 덥다고 하면요, 시원해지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온도 딱 좋대요. 그렇게 대답한다면 약간 더운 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파악이 됩니다. 이 사람 먹는 거에 대한 욕구 알고 싶어요. 요리는 뭐 좋아하세요? 한식, 일식? 이것도 진짜 진부한 질문이잖아요. 근데 욕구는 즉시 파악이 됩니다. 상대가 아구찜 좋아한대요. 그러면 해산물 좋아하고 매운 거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디 브랜드 아구찜 좋아하세요? 아구찜 말고 다른 해산물 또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물어보면서 나도 좋아하는 공통적인 거 나올 때까지 서로 물어보면요, 같이 통하는 주제가 발견이 되는 겁니다. 이때부터는요, 뭐 대화의 스킬 이런 것도 솔직히 필요 없습니다. 공감대만 제대로 만들어지면 사회성이 단 10%만 살아있는 예비 사이코패스라도 충분히 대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진짜 아무나 다 하는 대화 이런 걸 따라가기만 해도요, 대화가 너무 어려워요. 뭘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 상태를 벗어나기가 수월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런 경우도 가끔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정말 도무지 하나도 통하는 게 없고 아무리 많은 질문을 주고받아도 대화의 교집합을 찾을 수가 없는 일이 있습니다. 이걸 어떤 문제다라고 제가 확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요, 제 경험상 그 사람은 아주 이상한 콘텐츠에 계속 노출이 되고 있거나 마이너한 주변 환경에 빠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요, 결국 내 입으로 나오는 내용들은 내가 자주 접한 경험들, 자주 듣는 메시지가 합체가 돼서 나오는 거란 겁니다. 하루에 5시간씩 뉴스 보는 사람이면요, 정치, 경제 이야기가 대부분일 거고요. 만화책을 하루에 3권씩 읽는 분이라면 만화 이야기가 대화의 주요 내용일 거예요. 근데 이런 일반적인 콘텐츠가 아니라요, 외계인, 음모론 이런 거에 지나치게 몰두된 사람도 있어요. 이런 유형의 콘텐츠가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라요, 단순 흥미 이상으로 파고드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적인 사람의 욕구 사이에서 일어나는 공감, 동의가 일어나기는 어렵습니다. 문화나 세대 간의 차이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해요. 각각의 그룹이 주로 듣는 내용, 선호하는 메시지가 다르다 보니까 겹치는 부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제쳐두고 내가 남들에게 대화하고 싶은 사람, 말이 통하고 재밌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아주 보편적이고 일상적인 것들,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그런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게 좋다고 권해드립니다. 가끔은 내가 아주 잘 아는 사람보다 말도 잘 안 통하는 외국인하고 잘 통할 때가 있잖아요. 애초에 이 사람에 대해서 인류적인 공감대를 찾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하기 때문입니다. 통할 수밖에 없고 공감할 수밖에 없는 대화의 소재를 찾기 때문인 거예요. 중간 정리를 한 번 더 하면요, 사람이라면 느낄 수 있는 공통 욕구, 주제에 대해서 접점을 찾고 그 중에서 상대도 흥미가 있는 세부 주제로 조금씩 좁혀 들어가면 어느새 내가 원하는 대화와 상대가 원하는 대화가 정확히 매칭이 되는 순간이 생긴다는 겁니다. 실제 매칭이 되는가의 증명이 질문이라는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하고는 스몰 토크은 되는데 깊은 대화가 어려워요. 반면 상대도 나한테 호감은 있는데 깊이 친해지기는 어려워하는데 어쩔 수 없이 안 맞는 사람도 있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사실 안 맞으면 안 보는 게 제일 간단한 방법인데요. 그렇다고 맞는 사람하고만 만나면 사는 데 있어서 기회나 다양성이 좀 줄어들잖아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내 관심 분야 외적인 부분의 지식을 학습하는 겁니다. 깊이 친해지기가 어렵다는 거는요, 결국 내가 깊게 다룰 수 있는 경험이나 지식이 한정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도 운동을 좋아하고 상대도 운동을 좋아한다고 해서 친해졌는데요. 막상 다음 주에 운동 같이 할까? 이러고 보니까 이 친구는 실내 스포츠를 좋아하는 거예요. 당구나 탁구 같은 걸 선호하는 거죠. 근데 저는 오래 달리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갈래가 달라지는 겁니다. 특정 운동을 같이 해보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스포츠를 즐기는 폭을 좀 넓히고 여러 가지들을 배워보면 운동으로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아지는 거잖아요. 대화에서도 뭔가 깊이 안 통하는 게 물론 성격 차이 이런 것도 있겠지만요. 경험의 폭을 넓히면 통하는 부분도 자연스럽게 넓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취미도 한 개만 죽어라 파는 사람이 내실은 있지만요. 두루두루 인기가 있진 않고요. 좀 집요한 면은 없어도 이것저것 해본 사람은 내실은 없지만 인기는 있어요. 이게 제가 어떻게 해라 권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요. 내가 사람들하고 통하는 게 너무 없다면 내가 접하는 영역들을 확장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요. 첫째로 대화는 욕구를 파악하고 솔직하게 드러낼 때 더 재미있고 의미 있어집니다. 중요한 정보를 먼저 전달하는 두괄식 방식이 일상 대화에서 효과적이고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즉각적인 관심을 끌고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도 질문의 여부를 통해 빠르게 알 수 있습니다. 둘째로 대화의 시작은 스몰 토크으로 상대방의 욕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한 질문으로 상대방이 덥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통해 관심사를 탐색하고요. 이를 통해서 공통 관심사를 발견하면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상대방의 욕구에 맞춘 대화는 질문을 유발하고 질문은 대화를 지속시키는 중요한 요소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셋째로 폭넓은 지식과 경험을 쌓으면 더 많은 사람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화 주제를 확장하고 공감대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고요. 새로운 경험과 지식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더 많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을 드렸지만요. 결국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유의미한 대화를 하기가 어렵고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냥 일상만 공유해도 거기서 큰 공감대와 재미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재미있고 인기 있는 사람이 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먼저는 이미 나를 좋아해주고 있는 사람에게 진실한 사람이 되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